일단은 여러분은 미술활동 보고서라는 글을 쓰고 있는 거고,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이제 했던 말의 부분적인 반복이겠지만, 글이라는 건 이제 정보를 담는 거잖아요. 정보를 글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이제 공유하고 전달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정보를 이렇게 세 가지 층위로 이제 나눴잖아요. 하나는 이제 사실, 그리고 해석, 그리고 판단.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층위로 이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대체적으로 좋은 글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는 저는 이제 정해져 있다고 봐요. 내용이야 다 다르겠지만 구조적으로 정해져 있다고 보는데, 그 가장 구조 핵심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이제 미술 활동을 했었으니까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어떤 행위, 활동을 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실을 막 열거하는 거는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렇게 열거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겠죠. 그냥 그 사실관계 확인이니까. 대신에 그 사실에 대한 각각의 깊이 있는 해석, 이 하나의 행위를 하고도 어느 정도의 의미와 가치를 알 수 있는가, 이 하나의 행위를 하고도 이 학생은 어느 정도까지 느꼈는가, 깨달았는가, 이 등등 이 사실과 해석에 대한 이 유기적인 조합이 좋은 글의 조건이라고 봐요. 그러면 좋지 않은 글은 대체적으로 어떤 패턴이냐면 사실이 있고 여기에 대한 본인의 해석을 넣기가 어려우니까 무리하게 판단의 영역으로 점프해버리는 거죠. 이게 없고 사실에서 판단으로 이제 비약해버리는 이 사례가 굉장히 많은데, 이 사실에 관련, 이 판단에 관련된 주로 나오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이제 아까 무리하게 사실에서 해석으로 이 유기적인 본인의 이제 해석, 시각을 담아야 되는데, 무리하게 이쪽에 치우쳐져 있는 학생들이 주로 많이 쓰는 단어들, 그러니까 판단의 영역에서 주로 나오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소리 한번 보시면 특히 지원 동기 같은 거 쓸 때 시대를 반영하는 디자인을 하고 싶어요. 뭐 민족에 대한 문제, 뭐 개성 있는, 개성이 뭘까? 그리고 편견을 타파하고 싶어요. 너무 불평등해. 세상이 너무 모순 덩어리야. 불평등해, 평등하지 않아. 상호작용하는 디자인을 하고 싶어. 상호작용. 그리고 나는 자유를 추구해. 나는 아름다움을 추구해. 나는 사회적 의무를 다하고 싶어.
그리고 나는 소통하는 디자인, 소통하는 예술가가 되고 싶어. 또 발전, 창조, 융합, 뭐 혁신, 뭐 즐거움, 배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위안 등등등. 이제 이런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행위를 하고 거기에 대한 본인의 느낀 점, 깨달은 점을 쓰지 않고 갑자기 점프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비약해버리는 거죠. 시대를 반영하고 싶다든지 민족을 위해서 뭐 개성 있는, 편견을 타파하는, 상호작용되는, 소통하는, 발전하는, 이제 이런 식으로 가버리니까 얘는 도대체 이 하나의 행위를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다소 무리함, 약간의 거북함, 이런 것들이 이제 느껴지니까 주로 이제 이렇게 이 단어에 치우쳐져 있는 서류들이 저는 매우 추상적이고 뭐랄까 학생답지 못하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이런 서류는 좋은 서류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